수린아, 괜찮아. 그렇지. 엄마 옷이.
어, 롤깡패.
오, 잘 서 있어. 어, 뺏겼어. 어, 얘 자꾸 엄마 때려. 왕손, 왕발이, 왕발이. 어. 틴틴이 내려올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. 응? 응? 롤랜드, 응? 꼭 잡고 있는 거야, 못 움직이게. 어? 아, 이대 일이다. 야.
롤랜드 패스! 그렇지, 이리 와라, 이리 와라. 오, 정확해.
롤랜드, 슛. 우리 롤랜드는 공을 소파 밑에 집어넣는 게 취미야. 그치? 어? 공 들어갔어? 공 꺼내줘? 음, 알았어, 알았어. 공 꺼내줄게.
롤랜드! 롤랜드야. 롤랜드야. 누나를 좋아해줘서 고마워.